울쎄라 받아도 크게 티 안 난다는 분들도 많죠. 하지만 잘 받으면 거의 성형과도 같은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효과를 보시려면 한 샷 한 샷 제대로 받으셔야 합니다. 제가 오늘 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피부다빈치 전인경입니다. 요즘 명실상부하게 연예인 리프팅으로 자리 잡은 게 바로 울쎄라인데요. 한예슬님은 매년 꾸준히 울쎄라를 받는다고 하고, 송지효님도 울쎄라를 받고 방송에 나오신 적이 있죠. 이렇게 많은 연예인분들이 울쎄라를 꾸준히 받으면서 관리를 하고 계신데요. 그만큼 가격도 꽤 비싼 편이라서 대충 맞으시면 안 되겠죠. 똑같은 300샷을 맞고도 어떤 분은 아무 효과가 없었다고 하시기도 하고, 또 어떤 분들은 피부가 쫙 올라붙어서 매끈해지고 너무 좋다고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차이가 나는 걸까요? 여러분께서도 돈 낭비하시지 않을 수 있도록 오늘은 울쎄라 효과 200% 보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피부가 노화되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콜라겐과 탄력섬유가 감소되기 때문인데요. 콜라겐은 피부 속에서 뼈대 역할을 하고, 탄력섬유는 고무줄처럼 피부가 눌렸다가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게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쉽게 말해서 피부는 침대 매트리스로 비유를 하면, 콜라겐은 매트리스 속의 스프링 역할을, 탄력섬유는 그 위에 쿠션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20대까지는 이런 것들이 다 새 거라서 피부가 탱탱하게 유지가 되지만, 30, 40대가 넘어가면서 노화로 줄어들게 되고, 여기에 중력까지 더해지면서 피부가 처지고 주름이 생기게 됩니다. 이걸 되살리는 방법이 바로 초음파로 열을 전달하는 방법인데요. 울쎄라는 고강도 초음파를 한 곳에 집중시켜서 원하는 부위와 깊이에 정확하게 열을 만들게 되는데요. 이 열이 바로 콜라겐과 탄력 섬유를 재생되도록 합니다. 이 열을 전달하는 깊이에 따라서 나타나는 효과도 달라지는데요. 깊이 스마스층에 열이 전달되게 되면 구조물이 당겨지고 리프팅 효과가 나타나게 됩니다. 또 지방층에 전달이 되면 불필요한 지방이 감소돼서 얼굴이 좀 갸름해지고 슬림해질 수 있고요. 진피층에 전달이 되면 콜라겐이 재생돼서 잔주름이나 모공이 좋아집니다. 즉 울쎄라는 초음파를 이용해서 피부를 재생시키는 시술이라고 볼 수 있어요. 비슷한 원리를 이용한 장비들이 다양하게 있는데요. 슈링크나 더블로, 리프테라 아니면 리니어펌 같은 다른 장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울쎄라만의 차별점은 바로 피부 속을 직접 보면서 시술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다른 장비는 직접 보지 않고 그냥 감으로 에너지를 전달해주는 느낌이라고 하면, 울쎄라는 실시간 초음파로 직접 내가 어디에 샷을 쏘고 있는지 확인하면서 시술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깊이에 균일하게 열이 전달되고, 따라서 효과가 좀 더 좋게 나타나고 부작용 확률도 감소합니다.
울쎄라 받아도 티가 잘 안 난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실제로는 이렇게 눈에 띄게 좋아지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이분은 나이가 들면서 심술보가 좀 처지고 또 옆볼살이 처지면서 팔자와 마리오네트 주름이 더 진해진 것, 윤곽선이 무너진 게 고민이셨는데요. 이렇게 울쎄라를 하고 난 전후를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주름이 좀 많이 달라붙고 감소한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얼굴형도 좀 갸름해져서 좀 더 타원형에 가깝게 예쁘게 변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울쎄라 효과를 잘 보시는 6가지 방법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시술 범위에 대한 디자인을 잘 하셔야 됩니다. 사람마다 얼굴 형태나 피부 두께, 처짐 정도가 다 다르시거든요. 고민이신 부분들도 다 다르고요. 여기에 맞춰서 시술 디자인을 잘 해야 됩니다. 예를 들면 얼굴 살이 많고 이중턱이랑 턱선이 처진 분들이 오시면은 얼굴 전체적으로 시술을 하되 심하게 처진 부위는 좀 더 많이 강하게 시술하도록 디자인을 좀 해드리고 있고요. 또 얼굴 살이 얇거나 볼꺼짐이 있는데 심술보는 처져서 턱 라인이 무너진 분들도 있으시거든요. 이런 분들은 피부가 너무 얇은 부위나 꺼진 부위는 최대한 피하고 처진 부분만 집중해서 디자인해드리기도 합니다. 또 제가 기억에 남는 어떤 분은 얼굴에 지방 이식을 하셨는데 그 부분만 좀 처지고 돌출돼서 고민인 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분은 지방 이식한 그 부분만 좀 집중적으로 디자인해서 달라붙게 해드리는 경우도 있었고요. 이렇게 시술 범위에 맞게 디자인을 해드리면 더 울쎄라 만족도가 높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샷수에 대한 디자인인데요. 부위에 따라서 효과를 보실 수 있는 적정한 샷수가 있거든요. 보통 얼굴 전체를 받으실 때는 한 600샷 정도를 권장해 드리고요. 처짐이 심하거나 살이 두꺼우시면 800샷, 또 목까지 같이 시술한다고 하시면 1000샷까지도 가능을 합니다. 물론 샷이 많아질수록 효과는 좋아지지만 비용 때문에 무한적으로 샷을 늘려서 하기가 좀 어렵죠. 그래서 단순히 샷수를 늘리는 것뿐만 아니라 디자인이나 팁의 깊이, 에너지 강도까지 균형 있게 맞춰주면 효과를 잘 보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팁 깊이에 대한 디자인인데요. 울쎄라는 크게 세 가지 팁이 있어요. 먼저 요 4.5mm 팁은 턱 밑이나 피부가 굉장히 두꺼운 부위에 사용을 합니다. 이 팁은 SMAS층하고 지방층을 타겟해서 처진 살을 끌어올리고 얼굴 라인을 슬림하게 만들어주죠. 그리고 이제 3mm 팁은 팔자나 광대 같은 부위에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진피 깊은 층이나 SMAS층을 자극해서 피부 탄력을 개선시키고 일부 리프팅 하는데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 1.5mm 팁은 이제 진피 얕은 층을 자극해서 콜라겐을 재생시켜서 입술이나 눈가 그리고 이마 같은 부위에 잔주름을 개선시키고 모공을 좋아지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울쎄라는 어떤 한 가지 팁만 쓰는 게 아니라 부위별로 세 가지 팁을 조합해서 맞춤형으로 시술하는 게 핵심입니다.
보통은 한 300샷을 한다고 하면 한 가지 팁만 쓰거나 600샷 할 때 두 가지 정도만 사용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한 300샷 해드릴 때도 가능하면 세 가지 팁을 모두 조합해서 사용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에너지 강도에 대한 디자인인데요. 근데 강도는 보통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하거든요. 이렇게 숫자 변하는 거 보이시죠? 지금 이게 가장 높은 단계, 그래서 가장 강하고 조금 뜨겁게 느끼실 수 있는 단계고요. 이게 이제 가장 약한 단계, 보통은 2단계 정도에서 많이 시술을 하게 됩니다. 샷수가 충분히 들어가면 낮은 강도로도 좋은 효과가 나타날 수 있고 부작용 위험도 줄일 수가 있어요. 반면에 피부가 얇은데 너무 강하게 시술을 하면 볼꺼짐이나 신경 손상 같은 문제가 생길 수가 있고요. 그래서 무조건 세게 무조건 많이 받는 게 아니라 각자의 피부에 맞게 조절해서 시술 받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다음에는 시술할 때 사용하는 각도와 압력에 대한 부분도 있는데요. 이 handpiece를 잡는 손의 미세한 각도나 아니면 누르는 압력에 따라서도 에너지가 전달되는 위치가 달라질 수가 있거든요. 이런 미세한 조정을 해드리려고 노력합니다. 그렇게 해드려야 샷수가 낭비되지 않고 한 샷 한 샷 효과적으로 들어갈 수 있고 만족도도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는 장비 업그레이드입니다. 저희 병원 같은 경우 울쎄라 업그레이드 장비인 울쎄라 B 프라임을 사용하는데요. 울쎄라가 15년 만에 리뉴얼된 새 장비 버전으로 효과나 통증 부분에서 기존보다 더 좋아졌습니다. 울쎄라 P 프라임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울쎄라 받을 때 아플수록 좋다, 통증이 강할수록 좋다, 이런 말 들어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사실 통증 강도만으로 효과를 따지기는 어려워요. 왜냐하면 마취를 얼마나 잘 해드리느냐에 따라서 샷이 충분히 들어가면서도 덜 아프게 시술 받을 수 있기 때문이거든요. 저도 환자분들이 시술 받을 때 아프면 얼마나 힘든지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저희 병원에서는 마취 시스템을 좀 잘 갖춰 두었습니다. 자세한 노하우는 비밀인데요. 그래서 강도를 좀 세게 하셔도 대부분 환자분들이 생각보다 안 아파요, 할만해요 라고 하면서 긴장을 푸시고요. 심지어 어떤 분들은 시술 중에 코를 고면서 주무신 분들도 있으셨어요. 그러니까 울쎄라 효과를 잘 보려면 꼭 아프게 받아야 한다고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울쎄라는 직후에도 좀 달라붙는 느낌이 있는데 진짜 효과는 2개월, 3개월 동안 콜라겐이 재생되면서 나타나게 되거든요. 특히 시술하고 2주에서 4주째까지가 진짜 골든타임입니다. 이때 콜라겐이 본격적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저는 이 기간에 콜라겐 합성의 필수인 비타민C는 꼭 드시라고 설명드리고요. 먹는 콜라겐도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가급적이면 드시도록 추천을 드립니다. 그 밖에도 피부에 좋은 거를 해주고 나쁜 거를 피해주면 도움이 되는데, 물을 충분히 드시거나 보습 잘 해주시거나 숙면을 잘 해주시면 당연히 도움이 되고요. 고온의 찜질이나 강한 마사지, 자극적인 세안은 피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자외선은 콜라겐을 분해시키고 잔주름을 증가시키기 때문에 꼭 차단에 신경 써주셔야 됩니다.
지금까지 울쎄라 효과 200% 보는 방법을 말씀드렸는데요. 한번 받는 울쎄라 이왕이면 제대로 받으시고 좋은 효과를 오래오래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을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피부다빈치 전인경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